시간이 가면 갈수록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후보 두 사람 사이의 지지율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악재가 계속해가지고 터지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 이재명 캠프에서 이런 일이 터져가지고 큰 난리가 나고 결국에 선대위원장까지 내려놨는데 또다시 여성과 관련돼서 문제가 터졌다라고 합니다. 이재명 후보를 둘러싸고 몇 명의 여성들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우선 일단 제일 첫 번째가 김현지 전 비서관이죠. 김현지 씨와 이재명 두 사람의 관계는 이십 년 이상 지속이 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김현지 씨에 대해서 제일 처음 문제를 제기했던 사람이 바로 이재선 씨입니다. 그때 당시 이재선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김현지 씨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한마디로 전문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어떤 배경 때문에 의제 이십일의 사무국장이 될 수가 있었냐, 이런 문제를 제기했었죠. 사실 이제 저런 식의 문제가 김현지 씨한테만 제기가 됐던 건 아니죠. 이재명 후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하나같이 저런 식의 문제가 제기가 됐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유동규만 하더라도 전문 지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자리까지 올라갈 수가 있었냐, 사실상 이재명과의 친분 때문에 그래가지고 올라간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있었죠. 실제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김현지 씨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일 축하까지 해줬다라는 논란이 있었고요. 그리고 김부선 씨가 언급했던 저 문제의 당사자가 김현지 씨다, 이런 논란까지도 제기가 됐었습니다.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김현지 씨가 최근에 법적 조치까지 취하면서 강경한 모습을 보였었죠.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는 저런 식의 문제가 더 이상 안 나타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사건도 있고, 그리고 또 김현지 씨 같은 경우도 아, 자기가 나서가지고 법적 조치까지 취할 정도라고 한다면은 숨은 실세다라고 불렸던 사람이 대놓고 그렇게 수면 위로 올라왔다라고 한다면 그거 자체가 부담이 될 텐데 더 이상 저런 식의 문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야, 그런데 제가 완전히 생각을 잘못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배 씨라고 하는 사람이 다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재명 후보 내외와 굉장히 친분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심지어 두 사람이 결혼식까지도 참석을 했었죠. 그런데 이 배 씨라고 하는 사람이 과거에 이미 한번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인지 공무원이 배우자의 사적인 수행을 했다라는 식의 논란이었는데, 그런데 희한하게도 경기도 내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배 씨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 이런 반응이 나왔거든요. 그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김현지 씨가 됐거나 배모 씨가 됐거나 묘한 공통점 한 가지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두 사람 전부 다 법률적으로 문제를 저질렀다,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선 일단 김현지 씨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성남 괴문자 사건을 주도했다, 이런 식의 논란이 있었는데, 실제로 그때 당시에 문자를 보시게 되면은 천사라고 하는 번호로 다음과 같은 문자가 발송이 됐습니다. 투표를 독려하고 있는 차원이 아니라 민주당을 찍어라, 이런 식의 문자를 보냈던 거예요. 당연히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고 정식 재판까지 가가지고 벌금형까지 받았던 사람이 바로 김현지 씨입니다. 그러면은 배모 씨의 경우는 어떠냐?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이제 이재명 후보의 배우자를 둘러싸고 다음 같은 논란이 있었죠. 그런데 그 글을 썼던 당사자, 즉 정의를 위하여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배모 씨다, 이런 식의 논란까지 있었습니다. 김현지 씨 같은 경우는 정식으로 재판까지 가서 벌금형을 선고를 받은 것이고, 배모 씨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는 사실상 묻혀버렸죠.
공무원이 사적으로 배우자를 위해서 수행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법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어떻게 된 것인지 그때 당시에는 묻혔습니다. 그리고 김현지 씨와 배모 씨 두 사람을 둘러싸고 한 가지 공통점이 더 있는데요. 법적으로 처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된 것인지 이재명 후보와 김현지 씨 두 사람의 관계가 끊긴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궁금해지는 건 그거죠. 김현지 씨를 그렇게 이재명 후보가 끝까지 의리를 지켰다라고 한다면 배모 씨의 경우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 그런데 웬걸 이번에 에스비에스를 통해서 다음 같은 기사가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공무원인 비서가 공적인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사적인 일을 처리했다라는 논란이 불거진 것인데, 실제로 보시면 다음과 같이 음식 배달을 한 거를 메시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무원은 배달의 민족이 아니죠. 당연히 이것은 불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비서가 저런 식으로 음식 배달을 한 거, 그거에 대해서 똑바로 배달했는지 확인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였던 겁니까? 알고 봤더니 배모 씨였던 거예요. 이런 점을 생각해보면 이재명 후보가 됐거나 배우자가 됐거나 의리 하나만큼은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자기 사람들은 끝까지 논란이 터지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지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뭡니까? 자기들 돈으로 지키면 모르겠는데 국민들의 세금을 통해서 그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문제인 거죠. 배달의 민족인 것처럼 음식을 배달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뭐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까? 이재명 후보 내외 장롱 사진까지 찍어가지고 검사를 받고 있는데 뭔지를 보니까 옷 정리한 것까지 검사를 받는 거예요. 이번에 폭로를 하신 분이 배모 씨가 아니라 배모 씨 밑에서 일을 하신 분인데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비서로 공무원이었던 사람입니다. 기가 찬 거죠. 아니 내가 공무원으로 뽑혀가지고 왔는데 이건 무슨 뭐 개인적인 심부름을 시키지를 않나, 심지어는 옷장 정리까지 시키지를 않냐, 참다 참다가 못 참고 저렇게 폭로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폭로가 된 내용을 보니까 묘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음식 배달을 시키는 거 그리고 옷장 정리를 하는 거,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짓이지만 그거 수준을 뛰어넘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폭로한 내용을 보니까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뭘 했다라는 거예요? 약을 배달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분명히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사모님의 약을 알아봐 주세요 라고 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의무실에 가가지고 비서 명의로 처방전을 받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공무원을 사적으로 사용했다, 그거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약을 지금 대리 수령을 했다라는 것인데 저거는 굉장히 심각한 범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게 굉장히 심각한 범죄라고 몸소 나서가지고 강조했던 분이 있으니 그게 바로 누구냐? 이재명 후보 본인 스스로입니다. 보세요. 작년만 하더라도 이재명이 뭐라고 적어놨습니까? 경기 특사경에 다 걸린다. 뭐가 걸린다라는 거예요? 약을 대리구매하는 게. 이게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이재명 후보 본인 스스로 얘기했던 거, 경기 특사경에 걸릴 사람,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구였던 거예요? 배모 씨 그리고 배우자, 그 두 사람이 지금 잡혀가게 생긴 겁니다. 궁금해지는 건 그거겠죠. 이렇게나 심각한 문제의 당사자로 지목이 되고 있는 배모 씨, 그때도 마찬가지로 논란이 되는데 또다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배모 씨, 과연 배모 씨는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내놓고 있을까요? 자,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공무수행 중에 후보 가족을 위해서 사적인 용무를 처리한 적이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겠죠. 분명히 지금 지시를 받은 내용에 대해서, 확인받은 내용에 대해서 메시지까지 다 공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저게 지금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저게 조작이라도 됐다라는 거냐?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언론사들이 얘기할 때는 저렇게 당당하게 허위 사실이다 라고 얘기하셨던 분이 뒤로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시골이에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
아니, 그냥 얘기를 좀 하고 싶어갖고요.
궁금해지는 거겠죠. 도대체 배모 씨는 이번에 폭로를 하신 전직 비서분을 만나가지고 어떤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물론 두 사람의 만남은 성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배모 씨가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하는데요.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되지 않고 난 뒤에 배모 씨가 다음과 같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모든 걸 자기가 다 잘못한 일이고 그리고 사죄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저는 이번에 김혜경 씨의 논란을 보면서 걱정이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 논란이 시작될 수 있던 계기가 뭐였습니까? 간단해요. 그렇게 심부름했던 칠 급 공무원 이분이 폭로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 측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재명 후보 지지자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저 칠 급 공무원분은 뭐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맹수가 되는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저 폭로하신 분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얼마나 이재명 후보 지지자들이 못살게 굴까 계속해가지고 무슨 뭐 문자를 보내고 뭐 댓글을 달고 난리를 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이분이 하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호텔조차도 옮겨 다니고 있다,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이재명 후보 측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저분을 못살게 굴고 있는지 그거를 좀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지지자들이 뭐 어떻게 하는지 잘 아실 것 같고, 이재명 후보의 측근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나서고 있는지 그거를 좀 정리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이 내용을 정리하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꽤나 익숙한 사람들, 과거부터 계속해가지고 이재명의 측근이라고 하면서 논란을 만들었던 그 사람들이 그때 논란이 터지고 사라지지 않고 아직까지도 남아가지고 이재명의 측근으로 비호하고 있더라고요. 우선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나섰던 사람은 당연히 오 급 공무원 배 씨였습니다. 논란이 터지고 난 다음에 배 씨는 언론사들에게 해당 논란이 거짓이다 라는 취지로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배 씨는 결국에 실토를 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그렇게 실토를 하면서도 자기가 단독적으로 벌인 일이고 김혜경 씨가 됐거나 이재명 후보가 됐거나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다, 이 점을 강조했었죠. 분명히 사실일 수 있습니다. 김어준 씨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김혜경 씨가 직접적으로 오급 공무원에게 이런 일을 해달라라고 지시를 직접적으로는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라고 할지라도 문제가 사라지는 건 아니죠. 애당초 뇌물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수혜가 있다라고 한다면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혜가 없다라고 할지라도 묵시적으로 간접적으로라도 적용이 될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탄핵을 당하셨던 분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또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 배모 씨만이 아니라 이재명의 측근으로서 수년 동안 계속해가지고 보좌를 했던 비서관 김진욱 비서 또한 마찬가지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대개 그런 것처럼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식의 논란이 있었고요. 해당 논란이 제기가 됐었을 때 이재명 후보는 그런 얘기는 처음 들었다라고 얘기하면서 확인해보겠다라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김진욱 씨가 저런 사건에 가담했다라고 하는 걸 이재명 후보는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누가 저 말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김진욱 씨가 저 내용에 대해서 실토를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자기가 거기에 가담하지는 않았지만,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들은 직접적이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직접적으로 가담하지는 않았지만 그 현장에 있었던 거는 맞다. 이렇게 실토를 했죠. 저런 논란이 있었다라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이재명 후보의 대처입니다. 그런 논란이 있던 김진욱 씨의 동생은 은수미 현재 성남시장의 비서로 가 있죠. 이렇게 해외여행, 여행이 아니었죠. 뭐였죠? 해외 출장, 해외 출장을 갈 때도 김진욱 씨가 같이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을 두고 일반인들에겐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사건에 가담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재명 후보가 몰랐다라고 얘기하는 거 얼마나 뻔뻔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더 뻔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민주당 선대위가 뭐라고 했습니까? 경선 당시에는 김진욱 씨가 이재명 후보를 옆에서 도우긴 도왔지만 최근에는 보이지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번에 김혜경 씨 논란이 터지고 난 다음에 폭로자에게 전화를 걸었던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김진욱 씨였습니다. 김진욱 씨와의 통화에서 폭로자가 아니 나는 그냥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걸 잘못됐다라고 얘기한 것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거는 자기의 너의 판단인 것이고 어찌 됐든지 간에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죠.